하하, 준등기가 하나 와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, 저 가비 샀어요. <laughs> 이거는 또 포카를 교환한 겁니다. 저는 양도를 진짜 안 받고 그냥 교환이 될 때까지 약간 기다리는 편인데, 짜잔. 어머, 잠깐만요. 쪽지 좀 읽어볼게요. 어머, 감사합니다. 이 귀여운 그림을 그려주셨어요. 근데 공개하지 않고 저만 읽겠습니다. 이 강력한 테이프인지 안 뜯어지네요. 아, 여기 약간 뜯기 쉽게 해주신 건가? 오, 그러네요. 제가 배려를 몰라봤습니다. 자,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. 짠! 꽃무늬 옷을 입은 헬로퓨처 헬로키노 해찬. 제가 딱 이 포카만 없어서, 이 포카만 없었거든요? 헬로퓨처 중에서. 근데 짜자자 귀여워. 그렇습니다. 예쁜데? 드디어 끝났습니다. 헐, 이 증명사진 너무 귀여운데? 예쁘다. 와, 예쁘다. 네. 잘 보고 있어? 야, 뭐 먼저 뜯을까? 나 이거 먼저 뜯을래. 자, 스티커가 이게? 스티커 먼저 떼겠습니다. 진짜 미안한데 포카가 없어. 여기 있어?
있어.
여기 있다. 아, 그냥 왜 봤어?
네. 아니, 못 봤어.
근데 어?
옷만 봤어. 근데 아닌 것 같아.
해찬님 아니야?
응.
누군지 모르겠어?
근데 해찬님 아닌 것 같아. 해찬님 오늘 그거 아니잖아? 빨리 까봐.
할게. 일단 이거 카리아 세트지로. 어, 야. 자, 진짜, 야! 야!
어,
이것조차 해찬님이 아니야. 이 스티커, 근데 야! 야!
요.
아, 나 왜 이렇게 럭키 걸이야!
보여줘.
근데 이렇게 럭키 걸인 와중에
해찬님이 코빼기도 안 보이네. 이제 끈다.
이 사람이 되게 빵빵한데?
와, 예쁘다. 사진 찍어도 돼?
어, 찍어, 찍어. 이렇게. 너 이렇게 할까? 일단 뜯어볼까 한번? 첫 번째 봉투에 뭐 어디에 있는 거야? 아, 이 안에 들어있는 건가?
거기 안에 들어있는 거야.
풍선 일단 스마일 하나가 나왔어. 근데 중복일 것 같긴 한데?
왜 그렇게 말해? 중복 아니야.
이거 뜯어도 돼?
응.
어차피 버릴 거니까?
응. 중복 아닐 거야.
중복 아니야. 우와, 진짜 중복 아니야! <laughs> 너 대단하다. 우와, 귀여운데? 야, 어떡해?
어, 까봐.
깎게?
응.
이거 먼저 할게.
응.
어떻게 까는 거야?
그냥 위에서 꺼내면 되는 거야.
봤어?
어, 하늘만 봤어.
하나에만 맞다고? MK다.
런쥔?
지성님인데? <laughs> 아, 깜짝이야. 아, 귀여워. 야, 진짜 귀엽다.
빨리 다음 것도 까봐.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.
야, 이거 뒷면도 귀엽다. 진짜 축하해.
어, 철러님이다.
철러님이다. 이거는! 몰라.
이것도 철러님 아니야?
저 지성님인데? 그러네! 우와!
와, 우와. 우리 진짜 예쁜 거 뽑았다.
엄청 예쁘네. 야, 너가 철러님 엄청 예뻐했잖아.
대박, 어, 맞아. 대박, 대박, 대박.
대박이네. 우와. 진짜 귀엽다. <laughs> 야, 진짜 귀엽다. 진짜 귀엽다. 우와, 철러 세트네. 와, 이거 폴라가 진짜 예쁘다. 우와. 진짜 예쁘다. 이렇게 비가 와서 굉장히 흐물흐물한, 엄청 흐물흐물한 상태입니다. 어우. 와, 해찬이 왔어요. <laughs> 아, 귀여워. 귀엽다. 와도요. 이게 우와, 우와, 귀여워. 서울시티 해찬이 왔습니다. 짜라란. 귀여워. 해찬이 말로는 귀엽네. 두 번째, 이거는 스티커 버전 교환한 거 할 겁니다. 뜯어보겠습니다. 팡 하고 나왔어. 귀엽다. 역시 귀여워. 아주 귀여워. 짜자잔. 이거 뒷면 색깔 너무 예쁘다. 왜 이렇게 예뻐? 우와, 우와, 우와. 이렇게 스티커, 서울시티 스티커가 완성됐습니다. 우와! Good입니다. Good. 준등기가 또 없기 때문에 떼볼게요.
야! 짜자잔. 이거는 사실 제가 양도를 받았습니다. 앨범에 이제 들어있는 스티커들인데요. 짜잔. 사실 제 스티커가 너무 갖고 싶었는데 하나도 안 나와가지고 앨범 갔을 때 <gasps> 예쁘잖아. 서울시티 버전이랑 그래요. 이게 제가 가지고 싶어가지고 샀습니다. <gasps> 너무 괜찮다. 이 전신 스티커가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. 진짜. 그리고 이거 오브제 돼 있는 엽서랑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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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엥? 어? 원래 두 장이었나? 원래 두 장이 아니었는데? 헉, 두 장을 주셨어요, 근데. 이걸 모르고 주신 건 아니겠지? 감사합니다. <laughs> 우와. 짜잔. 쌍둥이네요. 우와. 이 프라다 해찬. 네, 어쨌든 이렇게, 어머, 아직도 약간 감동이. 어쨌든, 아우, 이 아름다운 스티커를 양도 받았습니다. 너무 예쁘다. 최고입니다. 그럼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